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자투리 원단으로 만드는 머리핀 이 탄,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심플 똑딱핀 만들기를 할 거예요. 심플한 똑딱핀 원단을 가지고 만드는 똑딱핀을 만들려고 합니다. 살짝 모양을 내는 이 방법으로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글루건, 가위, 양면 테이프, 자투리천, 똑딱핀, 펠트 원단이 필요합니다. 먼저 천을 직기 가로 십 센티미터, 세로 오 센티미터가 되는 한 장이 필요해요. 하나, 펠트 천도 마찬가지로 이 칠 센티미터 사이즈에 맞게 준비를 합니다. 팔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쪽에 들어가는 펠트천 하나, 아래쪽에 들어가는 펠트천 하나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필요해요. 양면 테이프로 아래 위쪽으로 붙여줍니다. 저는 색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한 가지는 밝은 색, 한 가지는 어두운 색인데 밝은 색을 안쪽에 대줄 거예요. 만약에 어두운 색을 안에 대준다면 이렇게 비치는 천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색깔로 나타나거든요. 이 색깔 그대로 나타내고 싶으시면 밝은 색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한 번 더 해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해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시면 돼요. 안으로 이 아이들을 양쪽 끝 모서리들을 살짝 글루건을 묻혀서 세모 접기를 해주시고 붙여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세모접기를 하고 붙여주고요. 위에 거 벌써 완성됐어요. 먼저 꽂아 주셔야 돼요. 보통 요 정도 사이즈니까 요 정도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이쯤에 이렇게 칼집을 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내면 이 아이가 왔다 갔다 이렇게 돌아다닐 수도 있기 때문에 딱 알맞게 칼집을 내주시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하셔도 되고 저는 빨리 하기 위해서 글루건 끝이랑 이쪽 끝에 붙여주겠습니다. 여기에 위에 이 아이를 붙여주실 건데 한 번에 글루건 칠을 다 하시고 붙이시면 이쪽이 말라요. 그래서 반반 하겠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붙여주시면 돼요. 지금 바로 똑딱핀을 이렇게 담으시면 여기가 우글거리면서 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기운이 좀 사라질 때 똑딱핀을 채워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드는 똑딱핀 또 만들어 볼게요. 이 똑딱핀이 모양이 끝이 요 정도는 돼야 되기 때문에 요 정도에 맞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머지 원단도 똑같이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까랑 마찬가지로 위에 거 먼저 만들어 줄게요. 끝쪽에 하나씩 붙여줍니다. 살짝만 이렇게 접어주시는데 이렇게 봤을 때 이 아이가 너무 옆으로 밀려나잖아요. 그래서 너무 중간에서 하지 마시고 살짝 사이드로 해서 뒤로 돌려봤을 때 이 아이가 중간에 올 수 있도록 여기에 글루건으로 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음. 뒤에서 보면 여기가 중간에 올 수 있도록 중간에 놓고 한번 접어주고 그리고 글루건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끝부분은 글루건으로 한번 하셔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삼각 접기를 한번 하시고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그래야지 원단이 튀어나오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어요. 깔끔하게 완성됐죠? 고정을 시키고 위에 얘를 덮어줍니다. 덮어주실 때는 한 번에 다 글루를 발라서 해주지 마시고 반반 나눠서 해주세요.
보고 주시고 저도.
완성됐습니다. 뜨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시고 이렇게 완성입니다. 만들어보니 어떠세요? 쉬우신가요? 버리는 것을 재활용해서 쓸모있는 물건을 만든다면 그것만큼 가치, 가치 있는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바느질 없이 솜을 넣은 통통 리본 만들기를 할 거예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